야, 이 문디자스가 리더라는 놈이 이름값도 못하고 비실비실 대나 정신 똑띠 차리고 내 말 함 들어봐라. 안녕하십니까, 구미아빠 안이기입니다. 어이 자스가 와 그리 어깨가 축 처져 있노? 정신 번쩍 들게 등짝 함씩에 후리치야겠다. 자, 가슴 팍 펴고 똑띠 들어라. 오늘 내가 삼성 이병철 회장님으로 빙의해갖고 니한테 한마디 해줄게. 회장님이 대구시장 통해서 시작할 때 뭐가 제일 중요했다 카더나, 돈이가 아니라 바로 신용이다. 남들이 다 지 주머니 채울 때 회장님은 손해를 봐도 약속을 지켰다. 그게 진짜 실력이고 배짱인 기라. 니도 지금 눈앞에 작은 이익 때문에 사람 잃고 신용 잃고 그러고 살래? 니 속에 큰 거인이 잠자고 있는데 와 자꾸 남 눈치 보면서 쫄아있노. 니는 충분히 잘할 수 있다. 걱정 마라. 구미 아빠가 니 옆에서 든든하게 서 있을 테니까 니는 니 실력만 믿고 밀고 나가면 된다. 가슴 펴라. 자, 힘내라. 구미 아빠 인생 명언 팩트 폭격. 일 약속 못 지키는 놈은 그냥 나가 죽으라. 니 사정 봐주는 거 한두 번이지 신용 잃으면 네 인생은 거기서 끝이다. 입으로만 나불대지 말고 행동으로 보여주라. 이 학벌 자랑하지 말고 실력으로 승부해라. 종이 한 장 졸업장이 네 밥 먹여주더나 현장에서 땀 흘리고 구르는 놈이 진짜다. 책상 앞에서 펜대 굴리지 말고 몸으로 부딪혀라. 삼사람 귀한 줄 모르면 니는 그냥 깡통이다. 혼자 잘 묵고 잘 살면 행복할 것 같나? 주위의 사람 다 떠나고 돈만 남으면 그게 진짜 인생 실패한 거 아이겠나? 대패생활 KFN 즐기자. 우리 대패생활 KFN 알제? 대한민국 패밀리넷 여기는 말이다. 상생소통 협력 협업 사랑. 이 다섯 가지로 똘똘 뭉치는 데다. 혼자 가면 빨리 가도 우리 같이 가면 진짜 멀리 간다. 서로 밀어주고 끌어주면서 즐겁게 살자. 구미 아빠가 만드는 이 즐거운 세상에 니도 퍼뜩 들어와서 같이 놀자. 구미 오빠 대한민국 빛내기 위해서 오늘도 달린다. 가리 달리자. 뛰라 퍼뜩. 안이기 묻는다 대답해도 니는 지금 네 옆에 있는 사람이 네가 망했을 때 같이 울어줄 사람이가 아니면 국수 한 그릇 얻어먹으러 온 사람이가 뜨끔 하나 댓글에 솔직하게 함 적어봐라.
대한민국의 힘, 청년들의 에너지를 케이에프엔에서 폭발시켜보자. 꿈만 꾸면 그건 망상이고 실천하면 그건 현실이다. 케이에프엔은 말로만 안 한다. 결과로 보여주는 기라. 니도 결과 내고 싶으면 당장 대표 생활 합류해라. 팩트체크 그만 KFN 대표 생활 함께하자. 혼자 고민하면 병된다. 다음 카페로 퍼뜩 들어오나. 우리가 남이가 함께하면 무서울 게 없다. 가자. 됐다. 이게 진짜 케이에프엔의 긍지다. 사랑한다 대한민국.